근데 저는 그러니까 사실 수염만 깎으면 이제 대학생처럼 보이거든요. 저는 스스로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의 과학관 관장이라고 생각해요. 사십억 년 전에 밤 하늘도 빨간색이었어요. 화성에 가서 살아볼까? 살고 있는 인간이 별로 살까? 그 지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제 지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지구가 기후 위기도 있고 요즘 같은 황사도 많이 날라오고, 아, 지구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 딴 데 가야 되지 않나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화성에 가서 살아볼까 이런 얘기도 하는데 화성에 가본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왜냐면 너무 멀기 때문이에요. 지구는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화성은 일 년이 육백팔십칠 일이나 돼요. 가는데 육 개월, 가서 이 년, 또 돌아오는데 육 개월, 최소한 삼 년이 걸리는데 문제는 가는 로켓에 돌아오는 연료까지 싣고 갈 수는 없잖아요. 결론은 뭐냐면 지구에서 조금 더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구가 왜 아름답다고 생각하십니까? 색깔이 정말 아름다운 색깔이죠. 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이 아름답습니다. 파란 바다와 하얀 구름의 정체가 뭡니까? 물이죠, 물. 에이치 투 오입니다. 그러니까 물 때문에 지구가 정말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 때문에 지구가 아름답고 물 때문에 거기에 생명체들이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물이 과연 태양계에서 지구에 가장 많을까요? 물이 제일 많은 것은 목성입니다. 다 어떤 식의 물이냐면 다 기체로 되어 있습니다. 기체행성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기본적으로 생명이 살 수도 없어요. 생명이 살려면 물이 있어야 되는데 물이 어디 담겨 있어야 되잖아요. 행성 자체가 기체니까 물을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이 살려면 암석형 행성, 수성, 금성, 지구, 화성처럼 돌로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다 물을 담아서 뭔가 이제 기회가 생기는 거죠. 꼬마애들에게 물어봐요. 왜 수성, 금성, 화성에는 생명이 안 살까? 그러면 쳐다봐요. 관장님, 그걸 질문이라고 하십니까? 아니, 수성, 금성은 뜨겁고 화성은 춥죠. 네, 맞습니다. 금성은요, 평균 기온이 사백칠십칠 도쯤 돼요. 화성은 영하 육십삼 도나 됩니다. 근데 이거에 비해서 지구는 딱 십오 도예요. 너무 살기 좋은 거죠. 근데 이유가 다 그것뿐 아니야. 태양 주변에 두 개의 행성이 아주 아슬아슬하게 돌고 있었는데 두 개가 꽝 충돌했어요. 그 충격으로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져 버렸어요. 그러면서 지구에는 계절이라는 게 생기게 되었죠. 계절이 생기니까 전 지구적인 에너지의 흐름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전 지구 자체가 이제 생태계의 보고가 된 겁니다. 더 중요한 이유는 땅속에 숨어 있어요. 지구는 여러 개의 이제 껍질로 되어 있잖아요. 한 가운데가 내핵, 그 다음에 외핵, 그 다음에 맨틀, 그 다음에 지각이 있는데 한 가운데에 있는 내핵과 외핵은 다 철과 니켈이라고 하는 무거운 원소로 되어 있습니다.
내핵은 금속인데 고체예요. 근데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외핵은 금속인데 액체입니다. 금속 주변을 금속이 계속 돌게 돼요. 중학교 때 배웠거든요. 금속 주변을 금속이 계속 돌면 뭐가 생긴다? 자기장이 생긴다고 배웠습니다. 지구에는 사람이 살 수 있게 된 건 뭐냐면 이 자기장이 있어서 태양풍을 막아주는 거예요. 태양풍이 막 온다 다 쳐내고 있는 거죠. 방패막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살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이게 없었다면 우리는 신라 고분 같은 집을 지어놓고 낮에 숨어서 다가 밤에만 살짝 활동할 수 있었겠죠. 제가 학교 다닐 땐 다 모든 생명의 에너지의 근원은 태양이라고 배웠어요. 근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생명은 바닷속에 진화했잖아요. 한 바닷속에서 화산이 터지는 거예요. 근데 거기는 엄청나게 많은 열수 분출공이라는 게 있습니다. 되게 온도가 높아요. 근데 바닷속은 아주 깊은 곳이어서 어마어마하게 압력이 세서 수백 도의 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가 있으니까 거기에 있는 분자들이 연결돼서 더 큰 분자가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지구에서 생명이 진화할 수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 태양보다 적당한 거리, 적당한 크기뿐만 아니라 지구 내부의 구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겁니다. 새로운 생명체가 생기는 거예요. 새로운 생명체 생기는 걸 뭐라 그러냐면 진화라고 합니다. 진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진화가 일어나려면 가장 중요한 조건이 뭡니까? 새로운 생명체가 진화가 되려면 그 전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바로 멸종입니다. 지구는 멸망하지 않아요. 살고 있는 인간이 멸망하죠. 근데 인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없는 지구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내가 없는 우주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사람이 없었으면 그 어떤 동물과 식물도 이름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다 우리가 지어준 거예요. 사람이 없었으면 어떤 꽃도 예뻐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 딱 가서 야, 너 참 이쁘구나 얘기해줘야 이쁜 거란 말이에요. 우리라고 영원히 살 수는 없지만 좀 더 버텨야 돼요. 사람 같은 종은 저도 백만 년은 존재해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생긴 지 삼십만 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버텨야 돼요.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지구, 자연, 우주를 위해서 버텨야 됩니다. 우주도 우리를 응원하고 있을 거예요.